오늘은 말이죠. 이사 언니 포포를 준비해왔어요. 앨범에서 뽑은 거라서 진짜 이뻐요. 하자 체크해볼게요. 오! 오, 뒤에도 깔끔해요. 케이스에서 이사 다음도 똑같이. 다음은 네컷 사진. 오, 이뻐. 바스락바스락. 내가 직접 만든 거. 냠. 제가 이거 빼고는 다른 포장 봉투가 없어서 음, 포장하는 방식도 너무 똑같은가요? 다음번에 조금 새로운 방법으로 찾아올까요? <laughs> 아무튼 안녕!